그 영어라는 도구를 통해서 충분히, 충분히 영어의 어떤 그 문장으로 되어 있는 데이터를 파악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시간이 날 때마다 어, 그 문장들을 그 업데이트 해주고 분석을 해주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통해서 문장을 암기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것을 구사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문장을 구사한다는 얘기는 무슨 의미냐? 정확하게 조어하고 동사를 배치할 수 있는 힘. 그 다음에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어떤 관계사절을 적절히 활용할 수 있는 힘. 또, 내가 하고 싶은, 정말로 하고 싶은 이야기에 앞과 뒤 어딘가에 좀더 디테일한 뭔가를 제시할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논리적인 어떤 글과 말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10월 17일 자, 10월 17일 자, 에리조나 뉴스 위크 뒤에 나왔던 그 글을 통해서, 어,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s many as 33,100 And 40 couples split up last year following more than 20 years of marriage, accounting for more than a quarter of all divorces. More women are choosing to walk away from unhappy marriages when their children are grown, as the social stigma attached to divorce dissipates. Financial securities for divorced women has also improved, as courts seem increasingly willing to award settlements over as much as half the joint property to full-time homemakers. 이런 기사가 이제 그, 어, 미국 신문에 실렸어요. 자, 이 문장을 한번 볼까요? 처음에 이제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As many as the uh 33,000 or 140 c o u p l e s split up last year following more than 20 years of marriage. 이 문장을 자세히 보면은 주어하고 동사가 되게 선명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As many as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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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3,140 couples, 즉 대략 33,140쌍 정도가 되는 커플들이 split up last year, 작년에 헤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런데 몇년 뒤에 이 일이 일어나고, 일어나고 있었느냐. following m o r e t h a n 20 years of marriages. 그러니까 20년 동안의 어떤 결혼 생활 뒤에 자식들이 다 이제 성장한 무렵에 그때 비로소 이제 헤어짐을 결심하는 중년 이후의 그 노년 부부들의 어떤 이혼이 심각할 정도로 증가하고 있다. 그다음에 이제 이 정도 그러니까 어, 33,143 정도가 되는 이그 이혼율은 그 뒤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accounting for more than a quarter of all divorces 모든 이혼 건수의 4분의 1 이상을 장악하고 있다 이거죠. accounting for라고 하는 것은 설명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시 그 분사구문 맨 끝쪽에 보시면 문장이 끝난 다음에 심표 때리고 ing가 나가면 접속사하고 주어가 같았기 때문에 주어까지 사라진 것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분사구문이라고 하죠. 아, 그것이 신경이 쓰이는 신분들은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러니까는 심표 때리고 그 끝에 ing가 걸리면 보통 그리고 뭐뭐 합니다. 내지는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accounting for more than uh, a quarter of all divorces. 모든 이혼의 a quarter, 4분의 1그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런 문장이 나오죠. More women are choosing uh, to walk away from unhappy marriages more women are choosing to walk away from unhappy marriages 보다 더 많은 여성들이 선택을 하고 있다. 지금 무슨 선택을 하고 있느냐? walk away 벗어나고 있는 거죠. walk away from the unhappy marriages 불행한 결혼 생활로부터 벗어나고 있다. When their children are grown. 그들의 자녀들이 성장한 뒤에. As the social stigma attached to divorce dissipates. 자, 이 문장 잘 보세요. Social stigma attached to divorce dissipates. 그러니까, 어, attached to라고 하는 것은 과거 분사인데, 어디 어디에 부착되어 있다는 뜻이죠. 예전이나 아니면 지금 일부 사람들도 이혼에 대해서 별로 고운 시선을 보내고 있지 않는 사람들은 이 표현을 잘 익혀두면 좋겠죠. social stigma attached to divorce. 이혼에 달라붙어 있었던 사회적인 그러한 어떤 편견들, 고지식한 면들, 이것이 dissipate. 사라지고 있는 이 즈음에는 더욱더 여성들이 불행한 결혼 생활로부터 벗어나고 있다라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More women are choosing to walk away from unhappy marriages. 자, 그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뭘까요? 이혼을 하게 되면 이제 재정적인 문제들이 서로 어, 남자든 여자든 발생하게 되겠죠. 그 문제를 또 이렇게 다루고 있네요. financial securities for divorced women has also improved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financial securities for divorced women has also improved 다시 말하면 이혼한 여성들의 financial security 재정적인 어떤 안정성이 has also improved 향상되어 가고 있는 중이다 이거예요. 어 왜냐, 그 설명을 하고 있겠죠. As coach seem increasingly willing to award settlements of as much as half the joint property to full-time homemakers. 자이 문장을 자세히 보시면 법정에서는 이제 seem willing to 기꺼이 원래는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고자 하던데 그 비동사 대신에 심동사, 즉 똑같은 이 형식 동사를 썼기 때문에 별 차이가 없어요. seem willing to 하면은 to 이하인 것처럼 보인다 고요 to 이하를 하려는 경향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 어떤 award settlements. 합의 사항의 어떤 그 판결, award는 원래 보상을 주는 건데 합의 사항의 어떤 보상을 기꺼이 하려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근데 그 어떤, 어떤 해결책이냐. Settlement of uh, as much as half the joint property to full-time home makers. Full-time home makers는 당연히 대부분의 여성들이 이제 그 보통 가정에서 가사를 돌보는 일이 많았으니까 이그 가정주부들에게 그 조인트 프로 t 티 원래는 이제 공동 재산이 되는 거죠. 공동 재산의 거의 절반 정도를 보상해 주는 이혼을 했을 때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